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말이죠.
네, 텐트를 내가 여기다 칠게.
이렇게. 네.
제레미랑 친구가 와요.
아, 그래요?
둘이서 서핑 좀 찍어야 된다 그러니까. 근데 파도가 좀 안 좋네.
잠깐만요. 이게 짐이 진짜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 짐이? 하룻밤 자는데?
촬영 장비가 일단 많고.
어.
자,
Beef stew하고 스테이크 하려고요.
저쪽으로.
오케이.
이쪽으로 가자.
아니, 저기다 올려놔야지.
아니, 하룻밤 하는데 무슨. 아니, 일주일 먹을 거야?
이제.
Yeah. So all the water is coming through right now. And then we do some plumbing.
아, 그래?
Yeah, they said the water should come on by 4 o'clock.
아, 그래?
저 되게 멋있더라고요.
예.
여기 괜찮은데? 네. 토요타 랜드 크루저에다가 뚜껑을 띄고 6,000불 주고 저걸 이렇게 만들고 안에 다 만들어 놓고.
6,000불 들었대요?
6,000불 위에 띄고 저걸 하는 거 괜찮더라고요.
아, 싸네.
근데 1년 반 동안 얘네들이 스위츠랜드 살다 왔는데 1년 반 동안 여기서 coast로 쭉 내려가가지고 아르헨티나까지 간대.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 내일 아침이 진짜예요.
좋죠.
오늘은 해보고 내가 잘못된 거 좀 가르쳐 줄게요.
예.
서핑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
예, 예.
오케이? 자, 한 20분 있다 한번 나가보죠.
아, 오케이.
연습으로.
네.
There, you go down and over there, huh?
Right at that tower.
And then there's another one over there?
That palm tree right there?
Uh-huh.
One little bit beyond it, not too far. So you got that one and
Wow. You guys closed some of them, huh?
Oh, they fell apart.
No. They fell apart?
So they decided to only keep so many of them.
Yeah. There used to be a lot more here.
Yeah. Yeah, exactly.
Okay.
We're sorry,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at this time.
파도가 너무 안 좋아서 오늘 아침에는, 아니 오늘 저녁에는. 네. 오케이. 요거는 굉장히 간단한 샤워예요. 35불, 한 4만 원 정도 되는데 아마존에서 오더했는데 그냥 물통에다가 이거 갖다가 펌프예요. 펌프에 넣으면 저절로 얘가 이렇게 샤워가 나와요. 아, 뜨끈하고 좋네요. <clears throat> 뜨거운 물을 갖다가 데워서 집어넣으니까 아주 그냥 뜨끈한 게 좋아요.
아, 올해 들어서 캘리포니아 와서 이렇게 가까이 sunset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마늘이 진짜 생마늘을 넣으니까 이렇게 고소하고 버터 향하고 어울려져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이게 키노아로 이렇게 샐러드에 넣을 건데 이렇게 키노아를 이렇게 넣고 2컵 넣고 이게 샐러드 같이. 키노아를 샐러드를 넣으려고 키노아를 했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죠? 이게 작지만 쌀보다 영양가가 훨씬 좋아가지고 이게 미국에서는 샐러드 그런 데서 많이 먹어요. Beef stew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일단은 밑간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마늘을 좀 바르고 여기 버터 조금 넣어가지고 seasoning을 해야 되니까 고기를 일단 넣으시고 뭐든지 맛있으니까 밖에 나오고 좀 이렇게 달달달 볶은 다음에 해야지 국물도 맛있고 코팅이 돼야 돼. 일단은 먹어 스튜를 끓이다 보면 국물로 다 이렇게 육즙이 빠져나와서 맛이 없는데 이렇게 seasoning을 해주면 끓여도 이렇게 고기가 연해지고 담백하니까 맛있어요. 여기다가 끓이다가 이게 beef 육수도 넣고 여기 또 토마토 페이스트 이것도 넣고 또 우스터 소스도 넣고 고기 어느 정도 끓었으니까 양파하고 감자, 당근 이렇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또 맛있을 것 같은데 아쉬운 점은 있네요. 아, 새싹 야채들하고 그러니까 이걸로 같이 섞어요. 저는 이렇게 크랜베리를 많이 좋아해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빨간 무? 이거 빨간 페라치즈도 좀 넣어주고, 이거 발사믹 식초 제가 아까 만든 거예요. 수프가 맛있게 익었나? <gasps> 오! 너무너무 아우 맛있겠어요. 이렇게 바닷가니까 또 기운이 확 내려가니까 아우 이거 스테이크랑 먹으면 완전히 맛있어요. 맛있어.
충분한 것 같죠? 너무 좋아요. 이 사람도 완벽하게 돼서.
갑자기 막 식욕이 막 돋는데요?
자, 한번 드셔보시죠. 자, 어우, 자, 드셔보세요. 어우, 이게 진짜 끝내주죠, 이게.
아유, 진짜 맛있네, 그거.
또 빵에 찍어 먹는 맛이 또,
빵에 찍어 맛있죠.
이것도, 이거는 또.
아유, 뭐 미식가들이랑 같이 일하니까 너무 좋다. 응? 우리 드론 잊어버렸네.
내가 바다를 갔다 막
진짜? 어디서 날아왔냐?
뒤지는데 내가 바다를 갔다 계속 보는 거야.
드론이 날아갔는데 갑자기 바람이 확 부니까 이건 여기 있던 드론이 세워놨거든? 확 가버린 거야. 나는 드론이 좀 나오니까 그걸 찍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 핸드 카메라 쪽으로 딱 가고 있는데 갑자기 드론이 딱 떠는 거야. 난 바다에 빠진 줄 알았어. 아직까지는 물밖에 없으니까.
언제 왔던 데가?
When did you guys arrive?
At 2?
2? Okay.
Say hi. 누구세요? Who are you?
I'm Josh.
Josh.
Jeremy.
Jeremy.
Hello.
Yeah.
여기 또 갑자기 visitor가 생겨가지고 음식을 저기 스테이크랑 다 먹었어요. 그래서 라비올리, 여기 라비올리 좀 만들려고 다행히 이걸 준비해 갈 거예요.
How did you get here?
2. Yeah. Check. Right. Check in. 2 p.m. Yeah. So you know that shot I showed you?
Mm-hmm.
So he wanted to take from, he had another camera, so he wanted to take me coming in like this. And then he took his eyes off the drone and it went somewhere. We lost it. And so we thought it fell in the water. So for 20 minutes, I'm on my board looking for it. But it actually landed in the bushes.
아,
Oh,
You found it?
Yeah, we found it.
Thank God.
How much is that?
장갑 꼈어. 엄청 뜨거워, 근데. Egg 너 안 넣어? 그랬는데. 안 먹으면 좀 서운하지, 이게.
<laughs> Okay.
사진 찍을.
찍고 있어요, 고프로로.
One big thing for Food Channel, they have to see you eat it.
I know. We've been doing it. 아, 쫄깃쫄깃하게 맛있네.
They're just chilling in the kelp patty.
그렇죠.
We gotta do it for the YouTube.
I know.
Oh, he knows how to do it.
Dude, he's going hard.
This is Camp Surf Life.
Camp Surf Life.
아, 이거 끝내주지 않아, 이거?
These chairs?
Did it come with the tent?
No, we got that somewhere else.
These are nice. Yeah, these are nice.
Oh, the tent is UCLA.
하나 빼세요.
I
하나 빼세요, 하나. 어?
제일 잘 됐네.
아, 그래.
It all happened to be UCLA.
I know. The theme of the inside joke of the YouTube channel, you know what I mean?
불을 좀 약간 좀 다운해야 되겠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It's his trademark.
네, 그 줄을 아예 그냥 꺼버려요.
You got some of that sunscreen still? Yeah.
Let's go. Go hit it. Let's go.
Let's go! Go, go, go!
커피 마셔?
괜히,
힘들었어요? 왜 힘들어?
예? 이거 한번 들고 올라와봐. <laughs>
그거 정말 무겁군요.
이것 좀 hold 해줘. 얘 좀 hold 해봐. 아,
아까 내가 사진 찍었는데.
그래? 아, 근데, 아, 뭐, 샷이 파도가 너무 없네.
파도 너무 안 좋아 지금. 내가 여기 많이 서프했거든요.
예.
근데 이번 처음으로 너무 안 좋아.
아,
오늘 아침 메뉴는 뭐예요?
오늘은 fried egg, 베이컨, 소시지, 그리고 크로아상, 토스트.
아, 와, 맛있겠네요.
예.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예. 잘 익어갑니다.
막 돕니다. 소시지가 짜야지. <laughs>
오케이.
와, 소리가 너무.
완전 탭.
와, 이렇게 아침부터 맛있는 또 breakfast를 해주셔가지고. 맛이 어때요?
가지고 다 맛있어, 지금.
파를 좀 넣어주셔야 돼요. 더 flavor이 생기니까 파를 잔뜩.
Want some soup? I guess
차가 바로 모래 앞에까지 갈 수가 있어요. 거기다 다 parking 해놓고,
그러면 뭐, 캠핑 안 해도 괜찮잖아, 그거.
그러니까 텐트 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토요일 날 파도가 괜찮을 때 우리가 또 다시 불러서 하루 그냥 거기서 점심은 바비큐 할 수가 있어요.
All day.
저녁도 할 수 있고. 파도가 좀 이렇게 살살 들어오는데 말리부처럼 San Onofre Old Man이라고 그러면 알아주는 장소.
제가 이쪽이 조금 문제가 있어갖고 약간 조금 말이 버벅해도 이해하시고요. 예.
저는 한국말이 좀 서툴어서 이해하시고요.
여기는 한국말, 영어, 일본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다 서투르신 분이에요. <laughs>
<laughs> 이런 사람들입니다.
네. 오늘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LA에서 한 1시간 45분 정도 남쪽으로 보면 이 South Carlsbad State Beach라고 하는 데예요.
네. 예.
제가 여기 대학교부터 왔었는데 주로 서핑이 좋고 그리고 campsite이 바로 바닷가 앞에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너무 멋지죠, 여기.
예.
바다 딱 바라보면서 이렇게 enjoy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파도가 그렇게 싹 좋지가 않아서 서핑은 그렇게 좋은 샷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예.
근데 캠프는 너무 좋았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어요.
아, 예.
스테이크랑 beef stew 우리 쿨리 씨가 만들었는데 레스토랑 quality.
아,
감사합니다.
그냥 겨우 레스토랑이었어요?
예.
<laughs> 네, 레스토랑보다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단계 정도 위였던 것 같고, 예.
아니, 예. 오케이, 그럼 미슐랭 스타, 미슐랭 3 스타 레스토랑.
아, 그것도 너무 오버하신 거 너무 치셨네.
<laughs> 하여튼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네, 뭐, 예,
특히 저는 그 한국에 계신 분들이 물론 한국에 있는 campsite 거기 뭐 양양, 포항 이런 surf spot이 있지만 미국에 있는 다양한 그 campsite랑 또 surf spot, 서핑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예, 예.
네.
말리부, 헌팅턴.
말리부, 또 트레슬, 헌팅턴 비치.
이야, 예. 전 세계적으로 서핑을 하시는 분들은 와서 한번 enjoy하고 싶은 굉장한 spot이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좋은 surf spot에 가서 캠핑도 하면서 서핑도 하면 그러면 오시는 분들이 대충 아, 여기가 어디구나 그런 걸 갖다 우리가 알려드릴 수도 있고.
예. 예. 아, 예, 예. 어떻게 또 appointment하고 좋은 spot을 찾는지, 예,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하죠. 예, 우리가 그런 information을 많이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우리 와이프 아름다운 린이 안 와가지고, 예, 그래서 쿨리씨 저 이렇게 둘이 왔는데 제 와이프도 와서 같이 시간 보내겠습니다.
아, 예. 좋은 시간 갖기 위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오늘 또 제레미 자시가 와서 함께 또 재밌게 즐겼어요.
예.
맛있게 먹고 어저께 저녁에 또 재밌게 또 음식을 해가면서 우리 캠프파이어, 마시멜로 굉장히 준비한 거 많은데 많이 먹지는 못했어요. 배가 불러서. <laughs> 너무 많이 준비하지 마세요, 다음부터.
<laughs> 하여튼 완벽하게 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camp, surf, life.
아, 예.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에 우리가 한 장소 한번 다시 한번 더 전체적으로 한번 브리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곳에 가는 것은 거기 Old Man Surf Spot이 있습니다.
네. 네.
San Onofre Campground가 아니라 조금 북쪽으로 1마일 정도 가면 샌클레멘테 사이에 샌 오노프리 Old Man's Beach가 있어요. 거기는 옛날부터 아주 클래식 그 longboard spot입니다.
예.
그래서 swell이 이 앞으로 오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서핑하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점심 sunset 먹으러 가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갈 것이 이제 카디프. 여기서 한 45분 더 남쪽으로 가면 카디프 비치가 또 아주 유명한 surf spot인데 거기는 우리가 샌엘리호 바로 옆에 캠프를 하고 카디프 리프, 거기는 reef break, sand beach break가 아니라 그래서 거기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우리가 다음 달에 자리를 잡겠습니다.
예. 우리가 눈도 오면 어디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눈이 오면 또 우리가 산으로 가야죠.
예. Big Bear나 mountain bike 뭐 이런, 네, 우리가 또 LA는 좋은 게 한 시즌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산으로 가서 예.
예, 예,
저는 한번 아침에 서핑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오후에 1시간 45분 올라가면 스키를 할 수 있는데 거기 가서 스노보드를 했어요. 하루에 서핑, 스노보드, 스키 다 했어요.
야, LA가 그런 아주 좋은 점은 있습니다.
네네.
그런 information도 여기 현지인 여기 사시는 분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무리하고요.
예, 자,
너무 수고하신 우리 콜 씨, 마이클 씨, 그리고 저 조, 예, 이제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합시다.
오케이. 자, 캠.
라이프 화이팅! 아, 예, 진짜.